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아멘. 처음과 끝이 되시고 우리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를 드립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사랑해 주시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어보내 주시고 그 이름을 믿어 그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시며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하는 모든 심령 심령들 오늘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오니 주님 친히 자리에 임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